자, 논지리는 만두로 이본인이라 그랬거든요. 자, 이 책이 조금 그 오타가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다 교정은 거의 봤는데, 그리고 지금 주문하신 분들은 오타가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저 원문에서 오타가 좀 있는 거 있더라고요. 한 군데인가 두 군데인가. 거기 보면 논지리는 만두로 이본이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지리를 논하는 것은 만두로서 근본을 삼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러니까 만두가 첫째지, 이기 뭔 무슨 좌양 놓고 그건 나중 문제라는 거죠. 일단 자리가 돼야지. 어떻게? 눈으로 봤을 때. 나경 같은 되지 말고 일단 자리가 돼야지. 그러고 나서 이제 나경도 들이대고 좌양을 무엇을 놔야 되고 득은 뭐고 파는 뭐고 저쪽 저기 이제 만두형세 저기 이제 판봉우리는 무슨 글자가 먹고, 이? 그랬을 때 이제 묘를 쓸 때 그거 보는 거고, 일단 산이 되고 혈이 되고 안 되고는 만두 형세를 보고 결정을 하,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두 형세가 안 됐으면 나경을 들이댈 필요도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논지리는 만두로 이본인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리를 논하는 것은 만두 형세로서 풍수의 근본을 삼는다. 이렇게 설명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만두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은 그냥 내두 이렇게 내두를 만두라고 알고 계시거든요. 그건 협의의 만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협의. 그것만 말한 거 아니에요. 만두라는 것이. 그럼 거기 봐보면은 자, 그 밑에 있죠. 만두는 부전지 성체이연이요. 만두라는 것은 성체만 말하는 것은 아니다. 봉우리만 말하는 것이 아니다. 전적으로 부전 그랬잖아요. 전적으로 말하는 것이 말, 가리키 전적으로 성체만 말하는 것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다. 범 용혈사수 유 형세 가견자는 개 만두 내사야라 그랬거든요. 무릇 용혈사수 형세 가견자, 우리가 산에 딱 올라가게 되면 뭘 보입니까? 자청용, 우백호, 전주자, 후현무, 물이 어디로 들어와서 어디서 모이고 어디로 빠져나가는 거 보이잖아요. 이런 걸 통틀어서 형세 가견자, 산에 올라가서 혈장에서 어떤 소조산에서 눈구녕으로 보이는데 다 그것을 만두라 그런다. 개 만두 내사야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만두의 개념 두 가지예요. 그냥 협의로 보면 아, 내두, 사람을 모르면 이마, 이렇게 내두를 말하는 것이고, 더 크게 보면은 이 몸뚱이 전체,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응? 입도 있고 손가락도 있고 다 보이잖아요. 그게 다 <clears throat> 사람을 말할 것 같으면 그런다는 거예요. 산에 가서 보면 눈을 보이는 것 다 형세 가견자, 응. 형세 올라가면 안산, 조산 저 멀리 다 보이잖아요. 뒤에 주산, 현무, 자청룡, 우백호, 뭐 요성, 금성, 이런 것들 다 눈에 보이는 형세들은 모두 다 만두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청량객에 말하기를 이유우기하고 기유의형이라 하니 그렇게 다 있잖아요. 그래서 이라는 것은 기에, 기가 있는 곳에 따라서 붙어서 있는 것이고, 기라는 것은 모양새가 있어야지 그 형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용맥, 기형, 우리가 보통 잘 보이는 건 용이죠. 용은 잘 보이잖아요. 산맥이니까. 산능선이니까. 그러니까 이것도요, 혀를 맺으려고 한 것만 용이라 그러지, 그의 가지들은 그냥 청룡, 백호 이렇게 불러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혀를 맺으려고 하는 것만 용이라 그래. 그 주변에 있는 청룡, 백호는 이것은 용이라 안 해요. 또 청룡, 백호에서 또 개장하고 낙맥에서 혀를 맺어버리면 이것도 여기에서는 또 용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맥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이렇게 이것이 여기를 맥이라 그래요. 이렇게 용이 행거할 때 분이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분. 우리가 아직 안 배웠으니 조금 이따 배우겠습니다. 이렇게 이것을 맥이라 그래요. 맥척 그러죠. 맥이 가는 길을 맥척. 우리가 산 능선을 갔을 때 이걸 잘 보셔야 돼. 맥이 어디로 간가. 그 다음에 기가, 맥에 기가 있으면 어떻게 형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형상으로 나타나.
형상이 나타나면 그림자가 생긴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길을 보고 맥을 쓴, 묘를 쓴 사람도 있고, 형을 보고 묘를 쓴 사람도 있고, 영을 보고 혀를 찾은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이 제일 최고 고수들이 보는 거잖아요. 영을 봐야 된다. 영을 보려면 형을 볼 줄 알아야 되고, 형을 알, 형이 있으려면 기가 있어야 되는 거죠. 기가 있으려면은 맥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맥이 있으려면 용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용이 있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계면을 해야 된다. 계면. 사장님에서 말하는 계면. 계면이 안 되면 용이 아니니까. 그 밑에 가서 맥이 찾, 맥을 찾을 필요도 없고, 맥이 없으니까 기가 없을 것이고, 기가 없으니까 형이 안 생길 것이고, 형이 없으면 당연히 영이 있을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것부터 지금 돼야 된다. 용부터 있어야 되는데, 용이 있으려면은 계면이 돼야 된다.